안녕하세요. 스타카의 이하나입니다. 오늘은 무려 석 대의 차량을 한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어, 뒤에 있는 차량은요, 기아 더 뉴 케이 나인이고요. AWD 마스터즈 베스트 셀렉션 모델입니다. 다만 배기량에 좀 차이가 있고요. 각각의 이력에 조금씩 차이가 있기 때문에 한 대 한 대 소개해 드릴 테니까요. 석 대 중에 여러분의 취향은 어떤 차량일지 어, 생각하고 댓글 달아주시는 것도 또 다른 재미가 될 것 같습니다. 자, 대형 세단 생각하셨던 분들, 프리미엄 고급 세단 생각하셨던 분들 오늘 영상 놓치지 마세요. 기아 케이 나인 출발합니다. 뒤에서 만나볼 두 대의 차량은 삼 점 팔이고요. 지금 제 옆에 있는 이 첫 번째 차량은요, 삼 점 삼입니다. 엔진룸부터 열어서 차이점 알려드릴게요. 삼 점 삼 V six 터보 가솔린 직분사 엔진 채용하고 있습니다. 삼백칠십 마력의 오십이 토크고요. 상시 사륜 구동 모델입니다. 복합 연비는 팔 정도 찍힌다고 합니다. 자, 보증기간 넉넉합니다. 기아 케이 나인이요. 삼 년에 십이만 킬로미터이기 때문에 어, 석 대 모두 보증기간 내에 들어와 있는 차량이고요. 이천이십사 년 유월 이십이일까지 보증된다는 거 참고하셔야겠습니다. 자, 이제 이 차량 개개별로 이력 좀 알려드릴게요. 어, 첫 번째 차량은 최초 등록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십삼일, 주행거리는 사천오백사십팔 킬로미터입니다. 신차 출고 가격 팔천팔백만 원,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가격은 육천육백육십만 원이에요. 자, 완전 무사고지만 보험 이력 한 건 잡혀 있는데 굉장히 경비합니다. 삼십오만 삼천이백 원 잡혀 있고요. 어, 한 명의 차주만 소유했던 일 인 소유 차량입니다. 차량 관리 진짜 잘 해놓은 차량이고요. 용도 변경 이력 없고요. 특별한 이력 없습니다. 어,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요, 정말 외관도 깨끗하게 관리 굉장히 잘 돼 있고요. 보증기간 내 차량이라는 거 참고하시고, 자, 실내 공간 먼저 보여드릴게요. 보고 오시죠. 베이지 시트 너무 예쁘죠? 이 차량은 베스트 셀렉션 투 모델 추가 옵션이 들어가 있어서요. 듀얼 모니터 선루프 그리고 풀옵션 들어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전방에 예측 변속 옵션이 들어가 있어요. 그 전방 상황을 예측해서 이런 변속이 된다는 거, 그리고 연비를 위해서도 기존 케이 나인에서 추가된 옵션이 있는데 계기판에서 추가된 옵션이 있어요. 그래서 어, 상황에 맞게 뭐 에코 모드라던가 커브길 진입이라던가 이런 게 계기판에 뜹니다.
그냥 전 모델보다 더 연비가 좋아지고 똑똑해졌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방지턱에서 충격 흡수도 상당히 좋아졌습니다. 전체적으로 승차감이 개선된 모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첫 번째 케이 나인 삼 점 삼 터보 모델로 만나보셨습니다. 두 번째 차량 보러 가시죠. 두 번째 차량과 세 번째 차량은 쌍둥이 차량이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두 차량 모두 기아 더 뉴 케이 나인 삼 점 팔 가솔린 AWD 마스터즈고요. 베스트 셀렉션 투 옵션 들어가 있습니다. 최초 등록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십삼일 동일합니다. 어, 신차 출고 가격 팔천사백만 원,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가격 육천육백만 원 동일합니다. 보험 이력 영원의 완전 무사고고요. 한 명의 차주만 허락한 일 인 소유 차량, 특별 이력 없고 용도 변경 이력 없다는 점도 동일합니다. 그러면 두 차량 차이가 뭐가 있느냐? 주행거리의 차이가 있어요. 어, 두 번째 차량은 만 천사백사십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세 번째 차량은 칠천이백이십사 킬로미터 주행했어요. 이건 무슨 뜻이냐? 빨리 오시는 분이 주행거리 좀 더 짧은 걸 같은 가격에 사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주행거리가 약 한 사천 킬로미터 정도 차이가 나기 때문에 큰 차이는 아닙니다만 그래도 기분이 좋잖아요. 빠르게 연락하시는 거 중요합니다. 역시 두 차량 모두 보증기가 넉넉하게 남아 있습니다. 삼 년에 십이만 킬로미터고요. 어, 이천이십사 년 유월 이십이일까지 보증기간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엔진룸 열어볼게요. 앞차와 다르게 삼 점 팔이잖아요. 삼 점 팔 V six 가솔린 직분사 엔진입니다. 어, 삼천칠백칠십팔 씨씨 삼백십오 마력의 사십일 토크 상시 사륜 구동 모델이고요. 복합연비 팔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쌍둥이 차량 만나셨거든요. 실내도 어, 사실 실내는요, 석대 모두 동일하거든요. 자, 이 번, 삼 번 차량 실내 확인하시죠. 이번에는요, 석대 뒷모습 그리고 트렁크 공간 궁금하실 거예요. 동일하거든요. 석대 모두. 자, 트렁크 공간 차량의 뒷모습 확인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여러분께서는 석대 케이 나인 확인하셨습니다. 어, 다시 한번 조건 정리를 좀 해드릴 텐데요. 일 번 차량 조건부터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일 번 차량입니다. 삼 점 삼 가솔린 터보입니다. 자, 이 차량 최초 등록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십삼 일, 주행거리 사천오백사십팔 킬로미터, 신차 출고 가격 팔천팔백만 원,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가격 육천육백육십만 원입니다. 어, 완전 무사고고요. 보험 이력 일 회 삼십오만 삼천이백 원 잡혀 있습니다. 용도 변경 이력, 특별 이력 없고요. 소유자 변경 이력도 없는 차량입니다. 자, 두 번째 차량 만나보겠습니다. 이 차량은 삼 점 팔 가솔린 AWD 마스터즈 베스트 셀렉션 투 모델입니다. 최초 등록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십삼 일, 주행거리 만 천사백사십 킬로미터, 신차 출고 가격 팔천사백만 원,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가격 육천육백만 원. 특별한 이력 아예 없습니다. 사고 이력 없는 완전 무사고, 소유자 변경 이력 없고 용도 변경 이력도 없는 차량입니다. 자, 세 번째 차량 넘어갑니다. 역시 삼 점 팔 가솔린 AWD 마스터즈 베스트 셀렉션 투입니다. 자, 이 차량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십삼 일 최초 등록, 주행거리 칠천이백이십사 킬로미터, 신차 출고 가격 팔천사백만 원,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가격 육천육백만 원, 이력 아예 없습니다. 자, 석대 모두 출고 날짜 동일하고요. 보증기간 동일합니다. 삼 년에 십이만 킬로미터이기 때문에 이천이십사 년 유월 이십이일까지 보증기간 남아 있습니다. 자, 케이 나인 생각하셨던 분들, 그리고 고급 세단 찾으셨던 분들, 회사 차량 필요하신 분들 바로 가져가세요. 중고차는요, 가격도 합리적이지만 시간도 아껴줍니다. 즉시 출고 가능한 스타카로 연락주세요. 자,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 가격 할부리스, 대차 모두 가능하니까요. 타시던 차 팔 때도 스타카에 연락주시고요. 할부기간 연장 팔십사 개월까지 유예 할부 삼십 퍼센트도 가능하니까요. 금융상품도 스타카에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차량 소개해드린 저는 스타카의 이하나였고요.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여러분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요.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